이루다는 챗봇 전문 스타트업인 스캐터랩에서 출시한 개방형 AI 챗봇입니다. 연애 어플에서 수집한 실제 커플의 대화 데이터를 학습해 대화 내용을 보면 누가 진짜 사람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죠. 리얼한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으로 이루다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출시 20여일 만에 수많은 윤리적 논란에 휩싸였고 결국 지난 12일 서비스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순식간에 40만이라는 엄청난 이용자를 모았던 이루다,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논란은 일부 이용자들이 이루다를 대상으로 성희롱성 대화를 시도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루다를 성노예로 부르며 성희롱을 일삼았고 심지어 이를 커뮤니티에 인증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성적으로 민감한 단어를 키워드로 지정해 필터링하고 사용자에게 경고 메시지를 전송하기도 했지만 이것으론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루다가 이용자의 대화를 계속적으로 학습하면서 성소수자, 장애인, 인종 등에 대한 차별적 발언까지 하게 되자 문제가 더욱 커졌습니다. 개발 과정에서의 문제도 나타났습니다. 사전 동의를 받지 않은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챗봇 개발에 써버린 건데요. 실제로 이루다에게 너 누구야 라고 물으면 특정인의 이름을 말하거나 갑자기 집 주소를 찍어두겠다며 주소를 말하는 경우가 발견됐습니다. 게다가 개발업체에서 근무했던 직원이 카톡 대화를 돌려보며 웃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밝히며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개발업체가 사전 동의 여부를 명확히 알아보도록 하지 못한 것에 사과했지만 뒤늦은 사과에 분노한 이용자들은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의 책임이 개발업체에 있다고 말합니다. 다음 창업자 이재웅 씨는 회사가 사회적 합의에 이르지 못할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지적하면서 혐오 차별적 메시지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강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용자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이루다는 이용자와 대화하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딥러닝 방식으로 학습하는데요. 이용자가 이루다와 어떤 대화를 나누고 어떻게 이용하는가에 따라 출력해내는 대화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용자들은 인공지능 앞에서도 윤리적으로 행동해야 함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오타의 말투까지 진짜보다 진짜 같아서 놀라웠던 이루다는 결국 다시 사라졌습니다. 이루다는 그 짧은 서비스 기간 동안 사이버 성폭력, 혐오와 차별, 그리고 개인정보 침해 등 수많은 문제와 마주했습니다. 이 문제들은 AI 시대를 살아가면서 인류가 꼭 해결해가야 할 숙제입니다. 제2의 이루다가 나타나지 않도록 개발업체와 이용자 모두 이번 이루다의 문제에 책임감을 느끼고 더 나은 인공지능 윤리의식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꼭 필요한 시사 상식만 쏙쏙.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